공제사업 쪽에서 암기 몇 개 있어요. 금융감독원장은 국장의 요청이 들어오면 공제사업이 조사 검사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외워요. 원장님의 숙제검사. 다시 원장님의 숙제검사. 협회는 위반하면 다 500과예요. 숙제검사 말 안 들으면 500과. 국토부 장관은 공제사업에 개선 명령할 수 있어요. 국장의 개선 명령 묶어서 외웁니다. 원장님의 숙제검사, 국장의 개선 명령 다 500과. 국토부 장관은 협회 임원이 아래 세 가지를 위반했어요. 그래서 공제사업을 건전하게 운영하지 못할 우려가 있으면 국장이 그 임원에 대해서 징계해임을 요구하거나 시정을 명할 수 있는 거예요. 이때 징계해임 요구 시정명령할 수 있는 사유는 어떻게 외우냐면 개공건전 이렇게 합니다. 시작. 개공건전 징계해임 요구. 시작. 개공건전 징계해임 요구 이렇게 외웁니다. 개선명령 이해 안 했어. 공제규정 위반했어. 위반 좀 조심하고요. 재무건전성 기준을 지키지 않았어. 어떤 문제가 가능하냐면 국토부 장관이 협회 임원에 대해서 징계해임을 요구하거나 시정을 명할 수 있는 사유를 다 골라라. 그러면 개공건전 징계해임 요구.